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2019년 7월 5일이고요. 어제는 하루 쉬었습니다. 어제는 미국장이 휴장이라서 어제는 하루 쉬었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볼게요. 오늘 무슨 논팜인가 그거 발표됐는데 좋게 나와서 달러 강세가 예상되고 어쩌고저쩌고 그런 말들이 있는데 이건 크게 저한테 중요한 거 아니고, 그러니까 나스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나스닥이 조금 떨어지고 크게 떨어지면 전 좋아요. 지금 살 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것저것 마음에 드는 애들을 고르고 있어요. 얘도 괜찮아 보이고, 리얼티 인컴 좋아 보여요. 얘가 굉장히 괜찮은 애거든요. 보면 쭉 올라가고 추세도 괜찮고 배당도 계속 꾸준히 조금 조금씩 높여줘요. 아주 조금 조금씩. 굉장히 괜찮네요. 얘 사야 되겠다 오늘. 리얼티인컴 얘 지금 저한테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마침 많이 샀네. 얘. 샀네. 이럴 때 참 고민돼요. 이거를 얘 내가 왜 이거밖에 안 샀지? 이런 애들을 사야 되냐, 아니면 떨어져 있지만 평가 금액이 높은데 많이 떨어져 있는 애들을 사야 되냐, 이게 고민이 되는데, 이거 누가 딱 정답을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얘네들 괜찮고, 에브비가 이렇게 또 효자 종목이 됐나요? 맨 꼴찌에 있던 애가. 제너럴 밀즈도 저 아래에 있었던 애인데, 역시 이런 거 보면은 아래에 있는 애들을 좀 사야 돼요. EPR도 근데 많이 사놨네요. 얘 일리노이 툴웍스? 얘 이거 배당 성장주로 포트 새로 들어오는데 아주 쭉쭉 떨어지고 있어요. 얘가 요즘에 일리노이 툴웍스. 얘가 근데 아마 차트상에 요 정도 요 정도면 뭐 조금 사둘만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나 요 정도 조금 떨어졌고, 배당률은 2.67%. 얘 오늘 하나 가야겠네요. 147이에요. 근데 얘 147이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얘 하나 사고 리얼티 인컴 사면 되겠다. 그러면 딱 200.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EPR. EPR이 근데 또 마음에 걸리네. 아, 마음이 약해요. <laughs> 마음이 약해서 EPR이 <laughs> 뭐하는 애야. <laughs> 뭔지도 모르고 샀어요. <laughs> 뭔지도 모르는데 얘 그냥 남이 좋다고 해서 샀는데 괜찮네. <laughs> 예, 괜찮은 애 같아요. 배당 5.9%? 얘 매달 주는 앤데 배당을 5.9%? 상당한데요, 얘? 배당 0.37. 오, 배당도 쭉쭉 계속 주고 있어요. 계속 오, 쭉쭉쭉 늘어나고. EPR 사야 되겠네. 딴 거 살 때가 아니라 현금 흐름 보죠. 영업활동 현금은 쭉 2019년 계속 그래도 플러스예요. 조금 줄긴 줄었는데 투자활동 마이너스가 좋은 거죠. 투자 열심히 하고 있고, 재무활동은 마이너스가 돼야 좋다고 들어봤는데 이게 플러스 됐네. 현금 배당 지급이 뭐야? 아, 이거 아직 2019년도구나. 여기까지 마이너스. 괜찮아요. 제일 좋은 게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고 제가 봤어요. 저도 자세히는 모르는데 대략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그래도 기업이 괜찮다. 그 정도만 저는 알고 있거든요. 나쁘지 않네요. EPR. 얘 뭐지? EPR 모르니까 한번 조금 찾아볼게요. 저도 몰라요. 얘네 지금 기업을 여기서 좋은 게 얘네들이 이거 알려줘요.
미국 EPR 뭐 하는 애냐? 안 나오네요. 나왔다. 동사는 부동산 투자 신탁회사이다. 아, 부동산이구나. 역시 부동산이죠. 아, EPR이 Entertainment Property Trust. 아, 좋은 애들이네. 97년에 설립되고. 아, 얘네 부동산 좋네요. 부동산 좋죠. 얘 사야 되겠네. EPR 마이너스 4.3, 29. 아, 그러면 오늘은 EPR 하나 사고, 일리노이 고, 일리노이 하나 사고 EPR 하나 사면 되겠다. 딴 것도 사고 싶은 게 지금 많은데, 아, 이거 엑스모빌 이런 애들 사고 지금 얘 사야 되는데, 얘 왜 이렇게 지금 사야 되는데, 좀 더 떨어질 때 좀 기다려 보죠 뭐. 떨어지면 사고, 오늘은 EPR이랑 일리노이. 148 걸어놓고 매수, 비밀번호 입력, 매수, 체결 확인. 체결됐죠? 일리노이 샀고 EPR 하나 사죠. 1, 76으로 넣고 사죠. 매수, 번호 입력, 매수. 어? 안 됐어. 와, 이야, EPR 왜 안 됐지? 어? EPR 여기 74.9인데 왜 안 됐지? 76으로 넣는데? 아, 됐네요. 너무 높게 넣어서 안 됐나봐요. 74.9, 내가 76에 넣었는데 74.9면 당연히 돼야죠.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EPR 하나, 일리노이 툴웍스 하나. 예, 오늘도 200달러 조금 넘겼어요. 224달러. 예, 이상입니다.